잠시 눈을 감고 상상해보세요. 내일 아침 당신이 잠에서 깨어 일어서려 하는데 다리가 젤리처럼 흐물거립니다. 물 한 잔을 집으려 손을 뻗었더니 팔이 떨립니다. 갑작스런 공포가 몰려옵니다. 어떻게 이런 일이 벌어진 걸까요? 안녕하세요. 저는 건강 노화 연구를 전문으로 하는 지완 김, Dr. J.I. 킴입니다. 만약 제가 지금 이 순간 당신의 몸속에서 조용히 진행되고 있는 숨겨진 원인이 있다고 말한다면 믿으시겠습니까? 이 원인은 아무런 통증도 경고도 없이 당신의 힘을 야금야금 갉아먹고 있습니다. 오늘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신다면 80세가 넘은 이후에도 근육을 재건하는 데 도움이 되는 정확한 방법과 필수 음식을 알게 되실 겁니다. 저와 함께 해주세요. 당신은 지금 이 글을 읽고 있는 이 순간에도 당신의 근육이 서서히 약해지고 있다는 사실을 알고 계셨나요? 느껴지는 미묘한 약화는 결코 상상이 아닙니다. 50세 이후 우리의 몸은 통증도 없이 경고 신호도 없이 근육 조직을 조용히 파괴하기 시작합니다. 이 과정을 우리는 근감소증, 사르코피니아이라고 부릅니다. 근감소증은 단순한 노화 현상이 아닙니다. 그것은 당신의 힘과 자립성을 모르는 사이에 훔쳐가는 아주 교묘한 적입니다. 혹시 아침에 지친 상태로 깨어난 적이 있습니까? 소파나 침대에서 일어나기가 어려워진 적은요? 계단을 오를 때 다리가 불안정하게 느껴진 적은요? 이러한 증상들은 단순히 나이가 들어서 생기는 자연스러운 현상이 아닙니다. 수백만 명의 노인에게 영향을 미치지만 의사들도 깊이 다루지 않는 은밀한 질병의 징후입니다. 세계보건기구 WHO도 이제 근감소증을 하나의 질병으로 공식 인정했습니다. 감기처럼 열이 나거나 관절염처럼 통증이 오는 질병과 달리 근감소증은 소리 없이 그림자처럼 움직입니다. 고통의 외침도 경고의 신호도 없습니다. 당신이 눈치채기도 전에 균형이 무너지고 다리 힘이 약해지며 침대나 의자에서 일어나는 것도 힘들어지고 설명할 수 없는 낙상이 점점 더 자주 일어나게 됩니다. 이것이 바로 근감소증의 무서운 진실입니다. 하버드 의과대학 미국 매사추세츠주 보스턴소 연구에 따르면 60세 이후 우리는 최대 33%의 근육량을 잃을 수 있다고 합니다. 놀라운 것은 당신이 지금 아무리 건강하게 먹고 운동한다고 생각해도 예외가 아니라는 사실입니다. 그리고 더 충격적인 사실은 이 손실은 이미 50대부터 서서히 시작된다는 점입니다. 혹시 당신이나 사랑하는 가족 중에 50세 이상인 분이 있다면 지금 이 영상을 보는 바로 이 순간이 인생을 바꿀 수 있는 결정적인 기회가 될 수 있습니다. 잠시 영상을 멈추고 우리 채널을 구독하고 알림벨을 눌러주세요. 저는 매주 이처럼 소중하고 생명을 구할 수 있는 건강 정보를 여러분께 전하고 있습니다. 한편의 영상이 당신이나 사랑하는 사람의 삶의 질을 극적으로 향상시킬 수 있습니다. 절대 놓치지 마세요. 자, 이제 좋은 소식을 전해드릴 준비가 되셨습니까? 마음을 단단히 먹으세요. 놀라운 연구 결과에 따르면 근감소증은 피할 수 없는 운명이 아닙니다. 최근의 획기적인 연구들은 오랜 세월 동안 믿어왔던 근육 쇠퇴는 당연하다는 고정관념을 깨뜨리고 있습니다. 한 연구에서는 70세 이상 고령자의 91%가 단 6주간 식이 조절만으로 상당한 근육량을 회복했다는 결과를 보여주었습니다. 곧 이들이 어떤 방법을 썼는지, 어떤 음식을 먹었는지 구체적으로 안내해드리겠습니다. 과학자들은 이제 80세가 넘은 분들에게도 근육을 재건할 수 있는 특별한 영양소를 발견해냈습니다. 노화는 분명 신체 변화를 가져오지만 근감소증은 올바른 전략을 통해 충분히 조절하고 심지어 되돌릴 수 있다는 것이 현대의학의 결론입니다. 만약 제가 지금 당신의 힘을 조용히 훔치고 있는 이 과정을 되돌릴 수 있는 특별한 음식이 있다고 말한다면 믿으시겠습니까? 음식은 오늘날 가장 강력한 개입 수단 중 하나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심지어 일부 경우에는 약물보다 더 나은 결과를 가져오기도 합니다. 80세 이상의 노인들에게도 근육을 재건할 수 있도록 돕고 있습니다. 이제 저는 모든 노인이 알아야 할 9가지 필수 근육 보호 음식을 공개할 것입니다. 특히 여섯 번째 음식은 아무도 말해주지 않는 진정한 게임 체인저입니다. 기대해주세요. 자, 이제 구체적으로 살펴보겠습니다. 제가 직접 연구하고 경험한 결과 근육을 지키고 되살리기 위해 가장 먼저 소개하고 싶은 음식은 바로 현미입니다. 현미, 근육 보존을 위한 꾸준한 에너지원. 많은 사람들이 백미를 선호하지만 저는 환자들에게 항상 이렇게 조언합니다. 가능하면 백미 대신 현미를 드세요. 현미는 껍질과 배아를 그대로 유지한 통곡물로 노년기의 근육 건강에 필수적인 복합 탄수화물, 섬유질, 그리고 각종 비타민과 미네랄을 풍부하게 제공합니다. 특히 현미에 함유된 복합 탄수화물은 단순 당류보다 훨씬 천천히 소화되어 하루 종일 지속적인 에너지를 공급합니다. 나이가 들수록 에너지 변동이 심해지기 쉽습니다. 아침에는 기운이 넘치지만 오후가 되면 쉽게 피로해지거나 운동 후 오랜 시간 회복이 필요한 경우가 많죠. 이런 문제를 완화하는데 현미가 큰 도움이 됩니다. 또한 현미는 혈당 수치를 안정화시키는데 뛰어난 역할을 합니다. 급격한 혈당 상승과 하락은 피로와 근육 약화로 이어질 수 있는데 현미를 꾸준히 섭취하면 이런 위험을 줄일 수 있습니다. 현미는 근육 기능을 위한 핵심 미네랄인 마그네슘도 풍부하게 함유하고 있습니다.
마그네슘은 근육 수축을 조절하고 경련과 경직을 예방하는 데 필수적입니다. 특히 60세 이후 근육 경련이 자주 발생하는 분들에게 강력히 추천합니다. 또한 현미는 비타민 B군, 특히 비타민 B12가 풍부하여 적혈구 생성과 신경 기능을 지원함으로써 근육 조정 능력과 힘을 유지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퀴노아, 완전 단백질의 강자. 그 다음으로 제가 소개하고 싶은 음식은 퀴노아입니다. 퀴노아는 최근 한국에서도 인기가 급상승하고 있지만 그 진정한 가치는 아직 충분히 알려지지 않았습니다. 퀴노아는 식물성 식품 중 드물게 신체가 스스로 합성할 수 없는 9가지 필수 아미노산을 모두 포함하는 완전 단백질입니다. 특히 노년층에게는 이 점이 결정적입니다. 시간이 지남에 따라 단백질 합성 능력이 떨어지면서 근육량이 감소하게 되기 때문입니다. 퀴노아는 소화가 쉬운 단백질 공급원이자 하루 권장 단백질 섭취량을 손쉽게 채워줄 수 있습니다. 조리된 퀴노아 1컵은 약 8기의 고품질 단백질을 제공하며 섬유질도 풍부해 소화 건강과 혈당 안정화에 이중으로 기여합니다. 또한 퀴노아는 마그네슘, 철분, 비타민 B군 같은 필수 영양소도 풍부합니다. 마그네슘은 근육 수축과 이완에 필수적이며 철분은 산소 운반을 지원하여 근육의 피로를 줄여줍니다. 비타민 B군은 에너지 대사에 관여하여 하루 종일 활력을 유지할 수 있도록 돕습니다. 노년기의 근육 보조는 운동만으로는 충분하지 않습니다. 매일 꾸준히 제대로 된 단백질을 섭취하는 것이 필수입니다. 퀴노아는 그 완벽한 답 중 하나입니다. 호두, 자연의 항염증 근육 보호막. 다음은 제가 개인적으로 매우 사랑하는 식품, 호두입니다. 단순히 건강 간식으로만 여겨지는 호두는 사실 근육 건강에서도 강력한 역할을 합니다. 호두의 가장 큰 장점은 바로 풍부한 오메가 3 지방산입니다. 이 지방은 신체 내 염증을 줄여주며 근육 분해를 막고 회복을 촉진하는 데 결정적입니다. 나이가 들수록 우리 몸은 만성염증 상태에 빠지기 쉬운데 이것이 근육 쇠퇴를 가속화시킵니다. 호두를 섭취하면 스트레스 호르몬인 코르티솔 수치를 낮출 수 있습니다. 높은 코르티솔은 근육 손실을 촉진하기 때문에 특히 노년기에는 관리가 필요합니다. 또한 호두는 비타민 E와 폴리페놀이라는 강력한 항산화 물질을 제공합니다. 이들은 산화 스트레스로부터 근육 섬유를 보호하여 근육의 탄력성과 힘을 지키는 데 도움을 줍니다. 특히 중요한 점은 호두가 식물성 단백질 공급원이라는 사실입니다. 1온스 약 28g 기준으로 약 4개의 단백질을 제공하며 이는 동물성 단백질과는 다른 방식으로 신체에 부드럽게 흡수됩니다. 호두의 단백질은 근육 재건과 회복에 아주 유용합니다. 매일 소량의 호두를 섭취하는 습관을 들이면 좋습니다.
샐러드에 뿌리거나 플레인 요구르트에 넣거나 간식으로 몇 알씩 섭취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간단하지만 꾸준한 이 추가 습관이 앞으로 수십 년 동안 당신의 힘과 이동성을 지키는 열쇠가 될 것입니다. 블루베리, 당신이 놓치고 있는 항산화 근육 보호막. 다음으로 소개할 식품은 바로 블루베리입니다. 한국에서는 슈퍼푸드로 널리 알려진 블루베리, 그 작고 사랑스러운 열매 안에 숨겨진 근육 보호 비밀을 아시나요? 블루베리는 단순히 맛있을 뿐만 아니라 근육 건강에 깊은 영향을 미치는 강력한 항산화제를 풍부하게 함유하고 있습니다. 블루베리의 짙은 파란색을 만들어내는 성분, 바로 안토시아닌이 주인공입니다. 이 성분은 근육 노화와 퇴화의 주범인 산화 스트레스를 효과적으로 줄여줍니다. 나이가 들수록 신체 내 자유 라디칼이 축적되고 이는 산화 스트레스를 증가시켜 근육 섬유를 손상시키고 약화시킵니다. 하지만 블루베리를 꾸준히 섭취하면 이러한 자유 라디칼을 중화시켜 근육 조직의 건강과 장수를 지킬 수 있습니다. 특히 주목할 점은 블루베리는 운동이나 신체 활동 후 근육 회복을 빠르게 돕는다는 사실입니다. 근육은 성장과 강화를 위해 반복적인 미세 손상을 경험하는데 블루베리에 함유된 항산화 성분은 이 과정에서 발생하는 염증과 손상을 줄여 회복을 가속화합니다. 이는 회복력이 저하된 노년층에게 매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대부분의 의사들이 알려주지 않는 비밀 중 하나가 바로 이것입니다. 블루베리는 신체 활동 후 근육 회복을 촉진한다는 것. 정기적으로 블루베리를 섭취하면 근육의 회복 속도는 물론 통증과 피로를 줄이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이뿐만 아니라 블루베리는 근육 건강에 필요한 비타민C도 풍부하게 함유하고 있습니다. 비타민C는 근육, 힘줄, 인대의 힘과 유연성을 유지하는 데 필수적인 콜라겐 합성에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또한 항산화제로서 추가적인 산화 스트레스 방어선 역할을 수행합니다. 블루베리 안에 들어있는 칼륨 역시 무시할 수 없습니다. 칼륨은 체액 균형을 유지하고 근육 수축과 이완을 조절하여 근육이 최상의 상태로 작동할 수 있도록 지원합니다. 게다가 블루베리는 단순히 근육뿐 아니라 전반적인 웰빙에도 큰 기여를 합니다. 터프츠 대학교의 연구에 따르면 정기적으로 블루베리를 섭취한 고령자들은 인지기능, 기억력, 뇌 건강이 향상되었으며 혈압이 낮아지고 심장 질환과 당뇨병의 위험도 줄어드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일일 권장량은 간단합니다. 신선한 블루베리 또는 냉동 블루베리를 하루에 1컵 정도 섭취하는 것, 그냥 먹거나 요거트, 오트밀, 스무디에 추가해도 좋습니다.
매일의 이 작은 습관이 장기적으로는 근육과 삶의 질을 지켜주는 강력한 방패가 될 것입니다. 아마씨, 작지만 강력한 근육 구축의 힘. 다음으로 소개할 음식은 매우 작지만 그 효과만큼은 결코 무시할 수 없는 아마씨, flaxseed입니다. 아마씨는 식물성 오메가 3지방산, 식이섬유, 식물성 단백질의 훌륭한 공급원으로 근육량 유지, 염증 감소, 그리고 회복 지원에 있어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특히 주목해야 할 것은 아마씨가 알파, 리놀렌산, ALA 형태의 오메가 3를 고농도로 함유하고 있다는 점입니다. 이 식물성 오메가 3는 신체의 염증 반응을 조절하여 근육 분해를 막고 회복 과정을 촉진하는 데 핵심적인 역할을 합니다. 만성 염증은 근육 악화와 관절 통증의 주요 원인이 되며 활동성과 자립성을 점점 빼앗아갑니다. 하지만 아마씨를 꾸준히 섭취하면 염증 수준을 조절할 수 있어 근육 건강뿐 아니라 심장 건강, 뇌기능, 관절 이동성까지 폭넓게 지원할 수 있습니다. 또 하나의 숨겨진 강점은 아마씨에 함유된 리그난이라는 강력한 항산화 물질입니다. 리그난은 근육세포를 산화 스트레스로부터 보호하여 근육 노화를 늦추는 데 기여합니다. 아마씨는 또한 용해성 및 불용성 섬유질의 훌륭한 공급원이기도 합니다. 이는 소화 건강을 촉진하고 영양소의 흡수율을 높여 근육 회복과 성장을 위한 필수 영양소가 제대로 활용될 수 있도록 돕습니다. 건강한 장은 결국 건강한 근육과 직결된다는 점을 기억하세요. 아마씨는 식물성 단백질도 공급합니다. 동물성 단백질에 비해 양은 적지만 근육 보존에 필요한 필수 아미노산을 포함하고 있어 매일의 식단에 추가하면 강력한 시너지를 얻을 수 있습니다. 사용 방법은 간단합니다. 매일 1, 2큰술의 갈은 아마씨를 스무디, 요구르트, 오트밀 또는 구운 음식에 추가해보세요. 주의할 점은 통 아마씨는 소화되지 않고 배출되기 때문에 반드시 갈아서 섭취해야 영양소를 온전히 흡수할 수 있습니다. 코티지 치즈, 근육이 갈망하는 야간 단백질. 이어 소개할 식품은 코티지 치즈, cottage cheese입니다. 많은 분들이 요즘 건강을 위해 유제품을 선택할 때 플레인 요거트나 우유를 떠올리지만 사실 노인들의 근육 건강을 위해 가장 강력한 무기가 될 수 있는 유제품은 코티지 치즈입니다. 코티지 치즈는 다른 많은 유제품과 달리 카세인 단백질, casein protein, 이 특히 풍부합니다. 이 단백질은 천천히 소화되며 장시간에 걸쳐 신체에 지속적으로 아미노산을 공급하는 특성이 있습니다. 특히 하루 동안 활동한 후 신체가 긴 금식 상태에 들어가는 밤 시간, 코티지 치즈는 근육 분해를 막고 재생을 촉진하는 이상적인 야간 단백질 공급원입니다. 저 Dr. J.I. 완 킴은 환자들에게 꼭 이렇게 권합니다.
취침 전 코티지 치즈 한 컵, 그것이 내일 아침의 힘을 결정합니다. 1컵 약 200g의 코티지 치즈에는 약 25g이라는 매우 높은 양의 고품질 단백질이 들어있습니다. 나이 들수록 근육은 단백질 자극에 둔감해지기 때문에 더 많은 양의 질 좋은 단백질이 필요합니다. 코티지 치즈는 이 요구를 완벽하게 충족시켜줍니다. 또한 코티지 치즈는 칼슘과 비타민 B12의 훌륭한 공급원입니다. 칼슘은 뼈를 강화하고 비타민 B12는 신경기능과 적혈구 생성을 도와 근육 조정과 힘을 유지하는 데 핵심적입니다. 특히 B12 결핍은 근육 약화와 피로를 초래할 수 있기 때문에 노년기에 더욱 주의가 필요합니다. 실행 팁, 꼭 첨가당 없는 천연 코티지 치즈를 선택하세요. 베리, 호두 또는 약간의 천연꿀을 곁들여 맛과 영양을 동시에 챙길 수 있습니다. 일주일에 3, 4회, 특히 저녁이나 취침 전에 섭취하면 근육 손실을 효과적으로 막을 수 있습니다. 그릭 요거트, 근육 구축의 강자. 그리고 이어서 소개할 또 하나의 강력한 무기, 바로 그릭 요거트, Greek yogurt입니다. 제가 직접 연구와 임상 경험을 통해 느낀 것은 근육 보존을 위해 이보다 뛰어난 식품은 드물다는 사실입니다. 그릭 요거트는 일반 요거트보다 수분과 유청을 제거해 단백질 함량이 월등히 높습니다. 170g 기준으로 최대 20g에 달하는 고품질 단백질을 제공합니다. 이 중 상당 부분은 역시 카세인 단백질로 천천히 소화되며 몇 시간 동안 근육에 꾸준한 아미노산을 공급합니다. 취침 전 그릭 요거트를 섭취하면 밤새 근육 분해를 최소화하고 회복을 촉진하는 데 매우 효과적입니다. 실제로 신체는 잠자는 동안 성장 호르몬을 분비하고 근육 재생 과정을 활성화하는데 이때 안정적인 아미노산 공급이 결정적인 역할을 합니다. 그릭 요거트의 장점은 단백질뿐만이 아닙니다. 칼슘, 근육 수축과 뼈 건강 유지의 필수, 비타민 D, 칼슘 흡수 촉진, 근육 기능 강화, 인, phosphorus, 뼈와 근육세포 에너지 대사의 필수. 게다가 그릭 요거트에는 프로바이오틱스가 풍부하여 장 건강을 돕고 전신 염증을 줄이는 데 기여합니다. 건강한 장은 영양소 흡수율을 높이고 염증이 줄어들면 근육 회복과 성장도 자연스럽게 촉진됩니다. 또한 그릭 요거트는 소량이지만 크레아틴, creatine 도 포함하고 있습니다. 크레아틴은 근육 에너지 생산을 도와 힘과 지구력을 높이며 특히 나이 든 성인들에게 매우 유익합니다. 중요한 선택 포인트. 지방이 걱정된다면 저지방 그릭 요거트를, 지용성 비타민 흡수와 호르몬 생산을 고려한다면 전지방 버전을 선택하세요. 실행 팁.
매일 저녁 첨가당 없는 천연 그릭 요거트 한 컵을 드세요. 베리나 호두, 약간의 꿀을 섞으면 맛과 건강을 모두 잡을 수 있습니다. 일주일에 3, 4회 꾸준히 섭취하면 남들보다 훨씬 더 오랫동안 힘차고 독립적인 삶을 유지할 수 있을 것입니다. 오늘 밤부터 시작해보세요. 혹시 이 정보를 보면서 오늘부터 요거트 챌린지를 하고 싶으신 분들은 아래 댓글에 요거트라고 남겨주세요. 함께 건강한 변화를 만들어가요. 그리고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시고 우리 채널을 구독해주세요. 저는 앞으로도 여러분의 건강하고 행복한 노후를 위해 더 많은 최신 건강 정보를 연구하고 전해드리겠습니다. 지방이 많은 생선, 근육 힘을 새롭게 하는 오메가 3의 비밀. 다음으로 소개할 식품은 지방이 많은 생선입니다. 연어, 고등어, 정어리와 같은 생선은 단순히 오메가 3 지방산이 풍부한 건강식품이 아닙니다. 저 닥터 J.I. 킴이 강조하고 싶은 것은 이 생선들이 나이 들어감에 따라 감소하는 근육 힘을 유지하고 되살리는 데 있어 가장 강력한 자연의 동맹이라는 점입니다. 지방이 많은 생선에는 EPA와 DHA라는 형태의 고급 오메가 3 지방산이 풍부하게 들어 있습니다. 이들은 신체 내 염증을 줄여 근육 분해를 막을 뿐만 아니라 근육 세포가 단백질을 더 잘 흡수하고 활용하도록 단백질 감수성을 높여줍니다. 나이가 들수록 신체는 단백질을 효율적으로 사용하는 능력이 점차 떨어지는데 오메가 3는 이 과정을 역전시켜줍니다. 특히 70대, 80대에도 마른 체질량, lean mass를 유지하는 데 결정적인 역할을 합니다. 예를 들어 연어 100g은 약 20g의 고품질 단백질과 함께 심장을 보호하는 유익한 지방을 제공합니다. 뿐만 아니라 지방이 많은 생선은 햇빛 부족으로 인한 비타민 D 결핍 문제도 함께 해결해줍니다. 비타민 D는 근육 기능과 뼈 건강을 위해 필수적인 영양소입니다. 미국 임상영양학 저널, Journal of Clinical Nutrition에 발표된 연구에 따르면 일주일에 2번 지방이 많은 생선을 섭취한 고령자는 섭취하지 않은 사람들에 비해 3년 동안 힘과 이동성 손실이 훨씬 적었습니다. 또한 오메가 3의 항염증 작용은 관절 통증을 줄이는 데 도움을 주어 나이가 들어도 더욱 적극적이고 자유로운 신체 활동을 가능하게 합니다. 활동성이 유지되면 자연스럽게 근육량도 지킬 수 있습니다. 특히 지방이 많은 생선에 포함된 단백질은 높은 생체 이용률을 가진 균형 잡힌 아미노산 프로필을 가지고 있어 노화로 인해 떨어진 단백질 흡수력을 보완하는 데 이상적입니다. Dr. J.I. 원 킴의 조언. 9위. 로스트.
찜과 같은 건강한 조리 방법을 선택하세요. 튀김이나 고염분 통조림은 오히려 염증을 악화시킬 수 있으므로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섭취 권장. 일주일에 2, 3회 지방이 많은 생선을 식단에 포함시키는 것이 이상적입니다. 저지방 단백질, 약점과 근육 손실에 대한 자연의 무기. 마지막으로 소개할 중요한 식단 요소는 저지방 단백질입니다. 콜레스테롤 걱정이나 식습관 변화로 인해 많은 노인들이 고기를 기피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러나 나이가 들수록 우리 몸은 단백질을 더 많이 필요로 한다는 사실을 절대 잊지 말아야 합니다. 연구에 따르면 노인은 체중 1kg당 약 1.2, 1.5개 단백질을 매일 섭취해야 합니다. 이는 젊은 성인보다 거의 2배에 가까운 양입니다. 단백질의 핵심은 바로 류신, 루신이라는 아미노산입니다. 류신은 근육 성장 경로인 mTOR을 활성화하는 강력한 생물학적 촉발제입니다. 나이가 들수록 이 촉발제에 대한 민감도가 감소하기 때문에 충분하고 집중적인 단백질 섭취가 필요합니다. Dr. J.I. 완킴이 추천하는 저지방 단백질 식품, 닭가슴살, 칠면조 고기, 대구, 광어 같은 저지방 생선, 유청 단백질 보충제 필요시 100개의 저지방 고기는 약 25개 고품질 단백질을 제공합니다. 이들은 근육 조직 재건에 필요한 모든 필수 아미노산을 포함하고 있습니다. 또한 철분, 아연, 비타민 B군을 풍부하게 제공하여 근육과 전신 에너지 대사를 촉진합니다. 식물성 단백질을 선호하는 경우 콩류, 렌즈콩, 병아리콩, 견과류, 통곡물을 조합하여 완전 단백질 프로필을 형성할 수 있습니다. 중요한 점, 단백질을 하루 한 끼에 몰아서 섭취하기보다는 아침, 점심, 저녁에 나누어 꾸준히 섭취하는 것이 훨씬 효과적입니다. 이렇게 해야 근육 합성이 하루 종일 유지될 수 있습니다. 구이, 로스트, 찜 등 건강한 조리법을 활용하여 일주일에 2, 3회 저지방 단백질을 꾸준히 드세요. 마무리하며 오늘 우리가 살펴본 이 9가지 강력한 근육 보호식품 기억하고 계신가요? 현미, 퀴노아, 호두, 블루베리, 아마씨, 코티지 치즈, 그릭 요거트, 지방이 많은 생선, 저지방 단백질. 이 음식들은 결코 하루아침에 기적을 보여주지 않습니다. 하지만 규칙적으로 섭취하고 꾸준한 생활 습관과 함께한다면 시간이 지날수록 그 효과는 누적되고 놀라운 결과를 만들어냅니다. 약점이 느껴지고 낙상의 두려움이 다가오기 전에 시작하세요. 오늘 당신이 선택하는 음식이 내일의 힘과 자립성을 결정합니다. 덕터 J.I. 키미의 마지막 당부. 근육을 지키는 것은 값비싼 약이나 병원 치료에 의존하는 것이 아닙니다. 바로 오늘 당신의 식탁 위에서 시작됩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지금 우리 채널을 구독하고 알림벨을 꼭 눌러주세요. 다음 영상에서는 삶의 숙련을 더해줄 3가지 간단한 아침 습관을 공개할 예정입니다. 놓치지 마세요. 리얼, 혹시 이 정보를 친구나 가족과 공유하고 싶으신가요?
당신의 작은 나눔이 누군가의 삶을 구할 수도 있습니다. 또한 아래 댓글로 당신이 가장 먼저 추가하고 싶은 음식을 남겨주세요. 오늘 행동을 시작합시다. 당신은 할 수 있습니다.